불스 농업용 동력 운반차 구매 문의 010-4983-XXXX 판매 물품 불스 농업용 동력 운반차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선산읍 판매자 새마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밧데리 새것으로 교체하였고요. 카브레다랑 모든 구속일체 완벽하게 점검된 상태 좋은 운반차입니다. 덤프리프트 자동이고요. 힘 좋습니다. 판매 가격 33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4983-7510. 불스 농업용 동력 운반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ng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